제가 몇 주 전에 이제 조깅을 하는데 오랜만에 이제 축구장, 운동장, 잔디밭을 이렇게 돌았어요. 돌면서 제 눈에 띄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한 그 축구장을 돌면서 양지 바른 그 운동장에 그 햇살이 가득한 것을 보았어요. 모든 풀들이 다 푸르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생명의 기운이 느껴졌어요. 그러는 가운데 제 시선을 또 잡는 또 한 장면이 있었습니다. 그 외진 곳에 구석진 곳이었습니다. 그곳은 생기가 없었고 암울했어요. 그리고 캄캄했고 이끼가 가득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뛰면서 그 두 장소를 번갈아 가면서 보았어요. 그러면서 순간, 아, 이것이 구원이구나. 예수가 있는 곳, 예수가 있는 곳은 생명이 깃들어 있고 은혜가 넘치는 곳이지만 예수가 없는 곳은 참 암울하고 캄캄한 곳이구나. 그렇지. 우리의 영혼의 빛을 비춰주셔서 구원에 이르게 하시는 분 예수 그리스도, 내 영혼의 한 줄기 빛을 비춰주셔서 살아갈 소망을 갖게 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제가 찬양했습니다. 여러분, 은혜가 뭐죠? 은혜란 어둡고 답답하고 때로는 참담하기까지 한 나의 인생에 소망을 주시는 것, 그것이 은혜입니다. 우리의 그 인생의 한 줄기 빛을 비춰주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함께 찬양하기를 소원합니다. 이러한 은혜를 받은 우리에게 사도 바울은 이제 12장으로 넘어가면서 그러므로 이렇게 살아가십시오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때로는 잘못된 사람을 고치는 것이 정답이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지만 그냥 그 사람의 실수까지도 용납하는 것이 필요할 때가 많다는 거예요. 그것이 내가 진정으로 삶으로 내 자신을 번제로 드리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분명히 상대방이 틀린 것을 알고도 잘못된 것은 길을 가는 것을 알고도 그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기다려주는 것이 이러한 시대, 각박한 시대 가운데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폭력적인 남편을 주신 이유가 뭡니까? 혹시 주님께서 여러분이 아직 죽지 않았다는 것을 말씀하는 거 아닐까요? 술주정뱅이 남편을 여러분에게 주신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이 죽기 원하는 것을 원하시는 건 아닐까요? 여러분, 괄괄한 아내를 주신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이 아직 안 죽었기 때문이 아닙니까? 예수님은 베드로가 세 번이나 부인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버릴 것을, 배반할 것을 미리 알고도 그를 몇 년 전에 제자로 받아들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실패할 것을 알고도 우리가 계속 죄를 지을 것을 알고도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번제물이 되어서 갈기갈기 찢겨지셔서 물과 피를 흘리고 십자가 형틀에 매달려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우리의 실수까지도 다 알고도 용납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뜻에 맞게 우리도 이제 주님께 우리의 마음과 몸을 온전히 드리고 또 우리 성도 간에 우리 모두를 다 죽이고 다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